안녕하세요. 음악하는 박홍신입니다. 음, 일단 이전 편에 그 뮤지컬, 소극장 뮤지컬 어, 음향 플레이백을 하게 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어떤 에피소드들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편을 기대해 주십사 하고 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근데 바빠서 이 편을 못 만들다가 이제서야 만들게 되었어요. 이 편이자 마지막 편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공연이 엎어졌습니다. 아, 그 엎어진 이유는 차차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 편 이후에 공연 진행이 어떻게 되었는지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뉴얼을 하는 과정에서 어, 어떤 대표나 아니면 어떤 연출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어떤 확고한 방향이랄까? 뭐 그런 게 전혀 없으셔서 매일매일 요구사항이 바뀝니다. 아, 일단 오늘은 뭘 해볼까? 오늘은 뭐 사운드 이펙트를 넣어볼까? 뭐 이거 만들어줘? 저거 만들어줘? 언제 틀어줘? 매일 요구사항이 바뀝니다. 아, 그때 초반에는 진짜 힘들었어요. 일단 사운드 이펙트 같은 경우에도 일단 저는 그냥 무조건 플레이백으로 저렴한 가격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사실 플레이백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저를 그 하이어 해주신 어, 음향 대표님 그분이 해야 될 어떤 사운드 이펙트를 만들거나 하는 일들을 그분이 바쁘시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대로 하지를 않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만든 부분도 있고 어 뭐 그렇게 해서 사실 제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을 계속 하게 됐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그 음향 대표님의 실력을 배우들이나 다른 모든 스태프들이 이제 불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어 이제 그분이 오셔서 마이크 테스트하고 마이크 소리 잡고 뭐 전반적인 사운드 잡고 뭐 이렇게 했는데 배우분들도 마음에 안 들어 했고 뭐 소리가 뭐 똥이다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안 들어했고 대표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했고 모든 스태프들이 다 마음에 안 들어했어요. 아, 근데 이제 이 양반이 또 바쁘다 보니 또 들락날락 해야 되고 이 뮤지컬에 올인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음향 대표님의 어떤 대학원 동기인 젊은 이제 친구가 이 음향 오포로 먼저 들어와 있었는데 이제 이 음향 대표님이 하고 가시고 나서 이 친구가 자기의 어떤 그 대학 동기를 한 명 불러다가 그 둘이서 꽁짝꽁짝 이제 마이크 테스트 다시 하고 뭐 소리 다시 잡고 전체 음향도 다시 잡고 뭐 이렇게 일을 다시 꽁짝꽁짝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루 만에 이제 배우들의 반응과 스태프들의 반응은 너무 달라져 있었어요. 와, 이거 뭐냐? 무슨 기적이 일어났냐? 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 제가 옆에서 봤을 때도 이 젊은 친구가 꽤 실력이 있더라고요. 그 둘이서 나름 연구도 많이 해가지고 뭐 어쨌든 소리를 바꿔놓고 배우들을 만족시켜 놨으니까 이 그게 어떤 음향이 이 처음 애초에 그 사운드 디자이너셨던 음향 대표님에서 이 젊은 음향 오포 쪽으로 확 기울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극단의 대표는 이 음향 대표님을 배제하고 이 친구랑 다이렉트로 계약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뭐 그랬지만 이 친구는 아무래도 의리와 뭐 여러 가지 문제를 따져서 거절을 했습니다. 따로 계약하는 건 거절을 하고 그랬는데, 문제는 이쪽 극단 대표님이 대학로 바닥에서 악명이 높으신 분이더라고요. 페이 안 주기로. 아, 이것도 사실 지난주 금요일쯤 제가 그 아는 지인분한테 좀 전화를 걸어서 이 그게 이름을 얘기를 했더니 바로 아, 누구 대표님이요 하면서 아, 그분 그거 하지 말라고 웬만하면 정해야 되면 선금으로 받던가 아니면 주급으로 받든가 뭐 이런 식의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사-, 저는 어차피 이 극단의 대표님하고 다이렉트로 계약을 하는 상황이 아니었고 저는 이 음향 대표님하고 계약을 해서 들어가는 상황이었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계약서는 아예 쓰지도 않았고 한 삼 주 정도 공연을 진행을 한 거죠. 아, 정확히 말하면 한 이 주 정도 공연을 하고 일주일 정도 연습하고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삼 주 정도 공연을 진행하고 아직 일주일이 남았는데 확실히 제가 느낀 건 사람은 진짜 남의 돈 떼어먹고 양아치 짓 하려면 이 정도 깡은 있어야 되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주 토요일 날 어, 아침에 급하게 이제 그 음향 대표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공연 시작하기 전 극단 쪽 사람들이 오기 전에 아침에 일찍 가서 물건들을 빼라. 이 사람이 돈을 안 준다고 한다. 아, 그래서 부랴부랴 저는 가고 있던 중에 다시 연락이 와서 뭐 돈을 주기로 했으니 일단 오늘 공연은 간다. 그래서 정시에 출근하면 된다. 그렇게 해서 다시 집에 돌아왔다가 정시에 출근을 해서 이제 극장을 가게 됐죠. 가게 됐는데 막상 가보니 분위기가 아주 이상하고 뭐 지금 오늘 어쩌면 공연을 오늘 안 할지도 모르니 뭐 준비해라 뭐 이런 얘기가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한 배우는 어차피 지금 돈을 못 받아서 공연을 못 나오겠다라고까지 나올 정도였었는데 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갔냐 하면 저를 고용한 음향 대표님이 이제 돈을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초대권을 받아서 인터넷에 만 오천 원에 풀었다고 해요. 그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거를 풀어서 뭘 얼마나 많이 챙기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팔아서 이 극단의 모든 사람들이 좀 화가 난 거죠. 극단 대표 특히. 자기가 돈을 안 주는 거를 교묘하게 이 양반한테 뒤집어 씌워서 이 공연이 망하게 된 이유가 이 사람 때문에 공연의 가치가 떨어졌다. 그래서 이 공연이 망했다. 그런 식으로 이 양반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자기는 쓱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공연 시작이 세 시인데 두 시 이십 분인가 삼십 분쯤에 공연 취소를 해버리더라고요. 와, 그 관객들이 이미 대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전 처음 봤습니다. 그런 정도의 깡이 있어야 남의 돈 떼어먹겠죠. 하여튼 그런 식으로 했는데, 하, 그래서 배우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공연이 엎어졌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철수하고, 제가 만들어 놓은 사운드 이펙트는 싹 다 정리하고 원상복귀 시켜놓고 그리고 퇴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퇴근을 하고 나서 이제 인터넷에 뜬 공지를 보니 뭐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어서 토요일, 일요일 주말 공연 취소합니다. 어, 표 티켓 사신 분들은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공지가 났고, 주말 공연만 취소하는 거고 다음 주에는 또 다시 공연을 계속하겠다라는 식으로 공지를 냈더라고요. 그런데 아, 이게 그럴듯할 만한 게 왜 그러냐 하면, 아, 지난주에 공연을 하던 중에, 어, 대표님이 뭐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자문을 받기 위해 지인이신 음향업계의 어떤 교수님을 모셔와서 뭐 한번 뭐 자문을 받겠다 라는 취지로, 어, 두 분이 오셔서 사운드 체크하고 뭐 이런 저런 저런 거 체크하고, 또 그 다음날 또 저희가 없을 때 와서 뭐 믹싱 콘솔 체크하고 뭐 이것저것 체크를 해보셨나 봐요. 과연 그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셨으면 저희를 잘라내고, 어, 이제 다시 그분들과 시작하겠다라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생각은, 물론 이번 주에 다시 그걸 시작할지 안 할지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다만 결국은 아마 뭐 세팅이 다시 되는 대로 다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 양반이 갖고 있었던 생각은 어차피 지금 미지급 대금이 밀려있는 상황에서 이 스텝으로 계속 가게 되면 줘야 될 대금은 점점점 늘어나고 중간에 불만이 생길 테니 이 현 스텝들 모두 싹 물갈이를 이렇게 핑계를 대고 한 후에 다시 새로운 스텝들, 어린 친구들, 이런 친구들로 싹 바꿔서 공연을 다시 시작하면 되겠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아마 제 추측도 그러하고요. 아마 이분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으실 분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그 뭐 뭐냐 인터넷을 뒤져보니 이제 이 극의 어떤 매니아분들이 이제 인터넷에 올려주신 글을 보면 어, 이 극단에서 락펀딩인가 뭐 어떤, 어떤 무슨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거의 한 사억 가량을 이미 펀딩을 받았다라는 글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어, 그 돈을 받아서 처음에 배우들 계약할 때 계약금 조금 줬을 것이고, 그리고 어차피 극장 대관해야 될 것이고, 대관해서 뭐 시스템을 최초에 셋업을 하려면 그것도 돈을 조금 줘야 될 것이고, 그렇게 해서 뭐 한 일억 몇천 정도 썼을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대충 본인이 뭐 슈킹을 했든가 아니면 본인이 운영하시는 뭐 레스토랑에 꺼나 박았던가 뭐 그랬겠죠. 하여튼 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건 확실하진 않아요. 뭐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어떤 추측일 뿐이고요. 정확한 내막은 아직 모릅니다. 근데 어찌됐건 뭐 이번 주 중이나 아니면 늦어도 다음 주에는 다시 극을 어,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 플레이백 하는 거 돈 얼마 되지도 않는 거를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 것도 좀 웃기고, 그래서 오늘 그 음향 대표님한테 이거 페이를 어떻게 하실 건지 하고 물어봤더니 그분 왈, 어, 이번 주까지만 좀 기다려달라. 나도 뭐 생각을 좀 정리해야 되니 이번 주까지 기다려주면 본인이 어떻게든 페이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도 좀 의외였습니다. 제가 저는 아 이거 돈 못 받아서 못 주겠다 이런 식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그렇게 얘기를 해서 어, 그래도 한낱의 기대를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또 소극장 뮤지컬의 음향 플레이백 오퍼는 끝이 나게 됐고요. 아, 이제 그 이후로 이제 또 일을 또 잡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하여튼 앞으로 또 열심히 또 다른 일 찾아서 또 열심히 하면서 또 다른 어떤 에피소드들이 있으면 또 계속 영상 찍어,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는 그 다음번에 어떤 영상을 찍을지 뭐 어떻게 해야 할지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또 자꾸 이 인생 자체가 이 스펙타클하게 변하다 보니 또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어쨌든 일거리가 있으면 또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계획대로 이제는 영상 찍을 시간이 좀 많아졌으니까 또 쭉쭉 찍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